이어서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어, 오늘 음, 아시아 증시는 어, 지금 숨고르기를 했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홍콩 같은 경우는 어제도 지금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오늘 또 일 퍼센트 올라왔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텐센트, 알리바바 등등해서 이제 빅테크들 어, 지금 이제 경기 부양책으로다가 어, 좀 올라준 건데 이게 계속 이어질지는 봐야 된다, 아, 라는 대목. 그리고 지금 이제 중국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큰데, 예, 오늘 또 나온 게 중국 검색업체 바이두, 어, 이제 뭐 네이버, 어, 지금 뭐 다음 이런 거겠죠. 어, 구글이라든지 이제 중국으로 치면은 양자 컴퓨터 찬스 첫 공개, 예, 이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지금 양자 컴퓨팅 관련한 또 이제 아이온큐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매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예, 이게 지금 실질적으로 상용화가 될지 안 될지는 좀 봐야 돼요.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앞으로 미래 먹거리이면은 분명하다라는 대목이죠. 어, 그래서 어, 십자 양자 비트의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다. 바이두는 삼십육 양자 비트, 어, 성공했다. 그래서 지금 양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플랫폼, 양자 응용, 어, 지배가 초전도 양자 컴퓨터라면서 어, 지금 뭐 량시를 또 만들었다. 어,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앞으로 어, 뭐를 할 것이냐. 아, 지금 뭐 다양하게 전산 처리가 빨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만 년 걸린 해독을 단 일 초 만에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인공지능, 어, 지금 에이아이 미래 먹거리죠. 금융기술, 어, 앞으로 이제 뭐 메타버스, 어, 지금 이제 컴투버스도 안내드렸지만은 여안에 지금은 시민권을 또 준다라고 합니다. 어, 영주권, 어, 지금 뭐 여권 이런 것도 이제 생길 것 같은데, 예, 이런 생태계, 암호 보안 기술, 어, 요거 중요하죠. 암호화폐, 예, 앞으로 이제 보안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미국, 중국, 유럽연합, 어, 세계 경제 삼 대 축이, 예, 지금 이거를, 어, 만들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있는데, 요게 지금 이십칠 년도까지 이십일조, 어, 지금 투자 또 들어간다는 거고, 어, 또 아이비엠이 백이십일, 백이십칠 양자 비트, 어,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사천, 어, 양자 비트, 어, 얼마 안 남았네요. 어, 알파벳도 지금 백만 양자 비트, 어, 지금 이걸 개발한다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 예, 지금 중국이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어, 그래서 중국이 지금 반도체가 없는데, 예, 다른 분야에서 굉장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어, 미국은 물론이거니와 우리나라, 유럽 정신 차려야 되겠죠. 아니면은 지금 우크라이나 비참한 상황, 어, 너무나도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구호단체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우리나라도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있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피란민들이 폴란드, 어, 이런 쪽에 많이 가 있다고 해요. 어, 벨라루스 이런 데도 있는데 여기는 또 이제 푸틴 친구죠. 어, 그래서 이제 폴란드, 루마니아 이런 쪽에 가 있다고 하는데, 어, 지금 공부해서 기술력을 갖추지 않으면은, 어, 우리도 굉장히 또 힘들 수밖에 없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러면서 지금 영끌족 어쩌나, 어쩌나 아, 기준금리 삼 퍼센트대면 대출이자 백육십만 원, 어, 올라간다. 그리고 지금 이것도 있지만 건강보험료도 지금 큰일이에요. 어제 건보료 외국인들 해주는 거에 대해서, 어, 보도를 해드렸는데, 외국인은 세금 안 내는데 왜 우리 돈으로 다 대주면은, 어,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은 손가락 빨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느냐. 아, 그래서 좀 제도 개혁을 좀 해라, 아, 라는 부분들. 어, 그래서 정치권에서 일을 안 하니까 국민들이 피를 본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끌족 이제 금리는 무조건 올라가는 건데 뭐 한 번만 오르는 게 아니라 몇 번 더 올라갈 텐데 정말 큰일이다. 그리고 한 번 올라가면 잘 안 내려오죠. 어, 그래서 지금 벼락 거지 된다고 막 대출 오억, 육억씩 끌어다가 지금, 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지금 매수한 사람들이 큰일이에요. 특히 이제 신, 일기 신도시. 예, 그래서 막 이사 가까스로 어렵게 막 웃돈 주고 갔는데 지금 막 사억씩 빠지고 하니까 지금 평생 은행에 월급 대주다가 끝나게 생겼다. 아, 애도 키워야 되는데 지금 다 죽어나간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건강보험료도 월급에서 지금 뭐 거의 칠 퍼센트대 가고, 어, 또 이제 이자도, 어, 은행에서 지금 몇 프로대 가고, 뭐 어떻게 살라는 거냐. 어, 그래서 지금 뭐 탕감은 뭐 이건 안 해주겠죠. 어, 그래서 지금 서민 경제가 굉장히 망가져 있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택시 요금 너마저 안 오르는 게 없네. 내키진 않지만 택시 대란 해소된다면. 예, 그래서 지금 택시업계도, 음, 지금 이제 운영이 잘 안 되고 수익이 안 나오니까 이거 하는 차라리 택배로 가겠다. 아, 요즘에 쿠팡 프레시라든지 배달의 민족 이런 거 가면은, 어, 잘만 하면 돈 많이 벌죠. 막 지금 뭐 오백만 원, 뭐 천만 원 배달업종이 굉장히 또 호황인데 지금 서울에 택시 안 잡혀서 지금 큰일입니다. 아, 그리고 또 택시 요금도 올라가서 지금 뭐 오천육백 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죠. 어, 그래서 육천사백 원, 오천사백 원, 어, 좌우지간 정말 물가 폭등에 대한 부분들 여파가 심각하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파월 의장이 뭐라고 하는지, 예, 모두가 숨을 죽이고, 어, 기다리고 있다, 아, 라는 포인트.
그래서 지금 그 요대목, 어, 그리고 포스코 케미칼 오늘 또 조단위 수주 또 이슈가 나왔죠. 어, 그래서 일조 오백십칠억 원 규모 양극재 공급계약 체결. 어, 그래서 여전히 강하다. 아, 그래서 주가는 이제 기대감인데, 에, 우리나라 특히 이제 기사가 나오면 떨어지는 요상스러운 현상이 있죠. 어, 그래서 이미 지금 지난달하고 이번 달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앞으로 또 얼마나 많은 또 계약이 나올 것이냐 기대감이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시총이 십이조인데, 에, 지금 포스코 케미칼 오늘 계속적으로 기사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고, 좋게 보고 있어요. 어, 또 지엠하고도 하는 부분들이 있고, 지금 기후 이상 위기로 미국이 지금 발칵 뒤집혔는데 가만히 있겠냐 이 말입니다. 구백십 조를 투입을 해서 이 지금 탄소 배출을 줄여야 되는데, 예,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원전하고 전기차, 아, 또 이제 신재생, 이제 풍력, 태양광 이쪽을 키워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보조금에 대한 이슈는 좀 뒤로 하더라도 이 전기차 관련한 부분들은 갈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포스코가 또 이제 글로벌적으로 자원을 많이 확보해 놨죠. 어, 그래서 이에 대한 기대감, 어, 굉장히 충만하다라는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오늘 지금 셀트리온, 어, 지금 뭐 상당히 밀렸는데, 에, 지금 뭐 공매도가 많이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일단 오늘 매동은 개인이 지금 십삼만 주를 매수를 했고요. 어, 지금 나머지는 다 팔았다. 아, 기관 외인이 지금 이제 털었는데, 어, 여전히 지금 뭐 합병에 대한 기대감, 어, 지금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나온 대목이 유방암 신약 엔허투 신속허가 청원에 이만 칠천 명 동의. 예, 그래서 국내 식약처 허가 심사 중. 그래서 지금 이제 청원에 대한 힘, 예, 우리는 지금 촛불 정신이 살아있는, 어, 대동단결 민족이다. 아, 그래서 지금 일단 요에 대한 이슈, 또 이제 공매도에 대한 이슈, 이걸 밀어버려야 되는데, 예, 지금 이제 신속한 시판허가를 요청하는 국민 동의 청원에 대한 부분들, 어, 굉장히 지금 몰리고 있고요. 기존 항암제와 비교해 질병 진행 및 상암 위험을 칠십이 퍼센트 낮추는 항암제 엔허투. 작년 유월 국내에서만, 어, 신속허가 지정됐지만 승인이 안 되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식약처에 대한 불신, 업무 처리 속도가 너무 느리다. 아, 승인 잘 안 난다. 이런 대목이죠. 지난번에 또 이제 파미셀 같은 경우도 지난번 붙었다가 이겼죠. 어, 기존 약물에 대한 내성으로 다른 선택지가 없는 암 환자들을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항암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큰데 너무 느리다라는 거예요. 어, 좀 빨리 하자. 어, 인원 없다는 소리 하지 말고 사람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가뜩이나 인구도 줄어들고 있는데 지금 소중한 생명들이 굉장히 지금 조마조마하고 있다. 이 약은 전 세계 다수 국가에 승인돼 사용 중이다. 아, 근데 지금 이거 왜 승인 안 내느냐? 근데 중요한 대목이 여기죠. 어, 엔허투는 어, 아스트라제네카 다이치 산쿄. 어, 그래서 계속 지금 어, 뭐 여러 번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에 지금 이제 일본이 팔 조의 기술 이전을 했다라는 거죠. 어, 이 에이디씨라는 게 이만큼 이제 강력한 어, 신약 후보 물질이다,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 분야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지에스케이가 최대 일 점 팔 조 사들여서 에이디씨. 예, 지금 이제 어제, 예, 엊그제 나온 기사인데, 엔허투 등장 후 에이디씨 항암제 기술 투자 붐 가속화. 이게 지금 트렌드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신약이면서도 안정된. 예. 그래서 레고캠바이오하고 익수다하고 셀트리온하고 연결돼 있죠. 어, 그래서 데이터가 공개가 나, 되는 거고, 알테오젠도 지금 이제 병용 모색을 하고 있고, 어, 셀트리온 익수다 지분 투자. 아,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 여기서 나올 것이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합병에 대한 이슈, 에이디씨에 대한 이슈, 어, 크게 가지고 있다. 감사합니다.